안녕하세요. 역사가 뚫린다, 성경이 보인다. 역사 드라마로 읽는 성경. 오늘 계속해서 통일왕국시대, 통일왕국시대에 살펴보고 있습니다. 주전 천오십 년부터 주전 구백삼십일 년까지 이어지는 아, 사울, 다윗, 솔로몬으로 이어지는 이제 삼 대로 이어지는 통일왕국시대. 자, 그 중에서 사울이 왕으로 등극하는 과정을 다루는 사무엘상 구 장에서 십이 장 스토리를 살펴봤죠. 바로 라마에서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 받는 과정 이미 설명드렸고, 그리고 미스바에서 제비뽑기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왕으로 선출되는 그런 과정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얘기했고요. 자, 오늘은 이 중에서 길갈에서 이제 왕으로 옹립되는 과정, 사무엘상 십일 장의 스토리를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길갈에서 이제 왕으로 옹립되기 위해서 거쳐야 되는 과정이 있었죠. 바로 길르앗 야베스, 길르앗 야베스를 이제 구원하는 일이 이제 벌어진다. 자, 사울이 왕으로 뽑힙니다. 왕으로 뽑혔죠. 어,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 받았고, 이제 이걸로 안 되죠. 일대일로 기름 부음 받아가지고, 어, 왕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다 모아놓고 이제 어떤 제비뽑기에서 선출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왕이냐? 아직 왕이 아닌 거예요. 사울은 이제 왕으로 뽑혔지만 아직 왕이 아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 이 왕정이라고 하는 제도는, 아, 열방, 그 이방에서 온 것이죠. 왕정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통치제도가 아니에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 블레셋이 너무너무 무서우니까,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 가공할 만한 적, 적을 두고서 더 이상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하나님 믿고 못 살겠다. 그러면서 어때요? 우리도 열방처럼, 열방처럼, 그러니까 이들의 기준이 이제 이미 열방이 된 거예요. 열방, 이방처럼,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 조류처럼 그렇게 살아가겠다. 그 당시에 이제 다 이제 어때요? 다 이제 고대 왕국들이, 중앙 집권의 왕국들이 세워져 가는 상황에서, 아, 우리가 더 이상 어떤 열두 지파가 각각 개별 플레이하는 지리멸렬한 상태로는, 아, 살아갈 수가 없겠다. 생존이 위협을 받으니까 거기에 이제 이 바로 옆에, 바로 옆에 뭐가 누가 있습니까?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 어마무시한 적이 있으니까 왕을 이제 구하는 것이죠. 근데 이, 이, 이 왕정 자체가 이 세상, 이 세상에서 온 제도이지만 어떻습니까? 아, 이스라엘 왕정은 약간 다르다. 바로 두 가지 면에서 다른데, 첫 번째가 뭔가 선지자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돼. 선지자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왕이 되는 거예요. 바로, 아, 사울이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것이죠. 이게 처음, 첫, 첫 번째 다른 것이고요. 두 번째 다른 게 뭔가, 아, 기름 부음 받았다 해서 왕이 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어떤 능력을 보여줘야 돼요. 왕제로서, 어, 정말, 에, 능력이 있음을 이제 보여줘야 된다. 내 능력을 보, 보여줘야 돼. 바로 그 기회가 이제 머지않아 찾아오는데, 그게 뭔가 바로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는 사건입니다. 길르앗 야베스. 이 길르앗 야베스, 요단 동편, 바로 여기 사해가 있고요. 요단강이 있죠. 위에 이제 갈릴리가 있죠. 바로 이 길르앗 야베스, 여기 얍복강이 있고, 상부 요단, 상부, 상부 길르앗 땅에 있는, 어, 대표적인 도시 길르앗 야베스, 그 위에 있는 길르앗 라못, 성서 지리편에서 이제 귀가 따갑게 이야기했죠. 바로 길르앗 야베스를 누가 이제 공격을 합니까? 바로, 어, 요단 동편에 있는 이 암몬, 이 암몬 왕 나하스, 이 암몬 왕 나하스가 어떻게 해요? 어, 공격해가지고 이 길르앗 야베스를 포위한다, 포위한다. 자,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포위당한 이 길르앗 야베스가 어떻게 합니까? 이 암몬 왕 나하스에게 우리가 제발 서로 언약을 맺자, 언약을 맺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암몬 왕 나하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어야 언약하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 안, 언약 안 하겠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길르앗 야베스에서 이 암몬 왕 나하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그럼 우리에게 일주일만 시간을 달라. 일주일만 시간을 달라. 우리가 요단 서편에, 요단 서편에 우리를 도와, 도우러 올 아, 형제들이 없으면은, 어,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우리가 항복할 테니까 그때 가서 오른 눈을 빼든 왼 눈을 빼든 뭐 다 빼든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럴 때 이제 길르앗 야베스에서 보낸 파발, 그 전령이 당시 기브아, 네, 사울이죠. 사울에 있는 집 기브아에 있던 그 사울에게 임한다. 전령이. 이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당시 이 사울은 이미 왕으로 뽑혔죠. 근데 에, 사울은 뭐 하고 있습니까? 기브아에서 기브아에서 뭐 하고 있었죠? 자, 퀴즈. 뭐 하고 있었습니까? 딱 왕좌에 앉아가지고 통치하고 있었습니까? 통치하고 있었습니까? 아니죠. 바로 범부처럼, 일개 필부처럼 뭐 하고 있었다? 아, 소를 몰고 어, 밭을 갈고 있었다. 그러니까 아직 왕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정은, 이 왕정이라는 제도 자체가 열방에서 온 것이지만 이스라엘 왕정은 두 가지 면에서 다르다. 첫 번째, 선지자의 기름 부으심. 두 번째 뭐예요? 바로 어떤 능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아직 능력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에, 아직 왕이 아닌 거예요. 왕은 바로 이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는 이 능력을 보여주는 이 사건 이후에 백성들의 열렬한 환호, 행가래 속에서 왕으로 옹립되는 것이죠. 바로 그래서 아직까지는 왕이 아니다. 그래서 범부, 필부처럼 그냥 소를 몰고 밭을 갈고 있었죠. 바로 밭 갈고 있는 이 사울에게 길르앗 야베스에서 보낸 그 전령이 임하고, 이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하고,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아, 자신의 소를 각을 뜨면서 아, 군대 징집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징집 명령에 응하지 않는 사람들, 바로 너희들의 소도 이 소처럼 다 각을 뜨겠다 이제 하는 거죠. 이때 에, 군대가 몇 명이 모였는가? 바로 베섹, 베섹 여기서 이제 숫자를 세니까 어때요? 총 삼십삼만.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유다에서 삼만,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삼십만의 군대. 엄청난 군대죠. 총 삼십삼만의 군대를 모아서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는 스토리. 자, 그래서 길르앗 야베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일 해가 뜰 때, 해가 더울 때 너희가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서 새벽에 군대를 세 대로 나누어 가지고 공격을 하고 결국 승리를 한다. 그리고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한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바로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냐? 우리가 그를 죽이겠다 그러는 거예요. 자, 뭐, 뭐예요? 사울이 왕으로 뽑힐 때 뭐라고 조롱했습니까? 사울이 당시 이제 행구, 짐꾸러기 뒤에 숨어 있었잖아요. 그때 이 사울을 사람들이 조롱했잖아요. 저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는가 그러잖아요. 그래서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는 이 놀라운 능력을 보여준 사울을 보면서 과거 이 사울이 어떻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조롱했던 사람들 누구냐, 곤란해, 우리가 지금 죽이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때, 이때 어떻게 합니까? 아, 사울은 죽이지 않죠. 어떤 그 초기 사울의 모습은 굉장히 왕제로서의 능, 왕제로서의 자, 그런 그 자질을 많이 보여준다. 기쁜 날이기 때문에 에, 그런 죽이는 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길갈로 가서, 길갈로 가서 우리가 나라를 세우자, 나라를 세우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길갈로 가서 나라를 세우자, 길갈로 가서 나라를 세우자 이렇게 얘기하죠. 바로 자, 길르앗 야베스를 이제 구원을 하고, 그리고 길갈로 가서 나라를 세우는데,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왜 길갈로 가서 나라를 세우죠? 이게 이제 지도상으로는 어, 뭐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길르앗 야베, 길르앗 야베스 여기서 이제 여기서 행가리 치고 어, 사울을 왕으로 옹립하면 되잖아요. 근데 왜? 굉장히 먼 거리거든. 굉장히 먼 거리 길갈까지 와서 왜 길갈로 가서 나라를 세우는가? 왜 길갈에서 사울을 왕으로 옹립하는가? 사울이 왕으로 옹립된 곳은 길갈이거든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길갈로 가서 어, 왕이 등극식을 했을까요? 요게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왜 선지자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에 다 모이게 했을까? 왜 미스바에서 어, 왕을 제비뽑기 하는, 왕을 세우는 그런 예식을 뽑는 의식을 왜, 왜 미스바에서 했을까? 왜 미스바일까? 그 굉장히 중요한 퀴즈를 했죠. 바로 어, 당시 이스라엘은 어때요? 블레셋으로부터 압제당하는 블레셋의 식민 통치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 그리고 바로 옆에 뭐가 있었어요? 바로 게바라고 하는 게바, 거기에 블레셋 총독부가 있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 바로 미스바가 어떤 곳이에요? 바로 미스바가 바로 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 미스바에서, 미스바 전투에서 어때? 승리를 주셨죠. 아, 바로 사무엘이 조용히 번제를 들 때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다. 그 승리의 그 잔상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그 장소에서 왕을 세울 때, 이 왕을 세우는 그 자체는 당시 블레셋의 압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반역이고 엄청난 거사였던 거죠. 그 엄청난 거사를 두려워 살떨리는 그 거사를 담대하게 치를 수 있는 장소는 바로 미스바였던 것이죠. 자, 그 동일한 선상에서 바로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고, 바로 길르앗 야베스 여기서 행가래 치고 사울을 왕으로 옹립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 멀리 길갈로 가서 나라를 세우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세우자, 나라를 새롭게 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길갈이 어떤 것인가? 자, 동일한 연장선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왕, 이스라엘의 왕을 뽑은 것도 이제 거사지만, 이 거사를 마지막 확정하는 게 뭐예요? 왕을 이제 세우고 이제 통치를 시작하는 게 이제 언제, 언제냐? 사울 통치 원년이 바로 이제 바로 이때인데 어떻습니까? 바로 이 블레셋에 대한 엄청난 거사고, 이건 반역이죠. 반역. 자, 그런 일, 일을 하려면은, 어, 마땅한 장소가 바로 길갈인 거예요. 길갈. 자, 길갈이 어떤 것입니까? 바로 길갈의 그 역사성을 이용하는 것, 이용하는 것이다. 길갈은 누누이 얘기했지만 바로 여호수아에 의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처음, 처음 예배드린 장소다. 예배, 예배, 예배. 그리고 두 번째가 뭡니까? 두 번째가 이 길갈을 이제 베이스 캠프 진지 삼아서 여호수아에 의한 그 가나안 정복 전쟁 백전백승할 때 그 베이스 캠프가 있던 장소가 바로 이 길갈인 거예요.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 그래서 이 길갈에서 이제 왕을 옹립하는 이런 일들이 당시 이 살떨리는 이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엄청난 거사를 하게 거사를 하는, 왕을 옹립하는 최적의 장소로 바로 길갈이 선택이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아, 아직은 뭐 예루살렘, 뭐 이 여부스, 여기는 여, 여기가 이제 나중에 예루살렘이 되고 이제 다윗성 예루살렘이 되는데, 아직까지 이때까지도 여부스는 이스라엘 정복되지 않은 가나안 그 원주민들의 도시였거든요. 그러니까 초기 이스라엘이 정착할 당시 이 가나안 땅에서 초기 성소로서 굉장히 중요한 장소가 어디였는가? 바로 길갈이었다는 거예요. 초대왕 사울이 옹립된 것도 이 길갈이고, 자, 어떻게 보면은 실로, 성소가 있었던 그 실로보다도 오히려 더 중요했던 곳이 바로 길갈이었다. 이 당시에는 실로는 완전히 회파돼 가지고 실로는 이제 완전히 파괴되었죠. 아, 우리 예, 그리고 이 실로에 있던 제사장들은 놉땅, 놉땅이 대략 이쯤에 있는데 놉땅으로 다 이제 임시 거처를 옮기게 되고 뭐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바로 어, 길갈, 뭐 그런 것들 다 제외한다고 하면 바로 길갈이야말로 최적의 장소였다. 아, 가나안 땅에 와서 최초로 예배드린 장소였고, 그리고 어, 이런 그 정복전쟁, 가나안 정복전쟁을 백전백승 이끌 때 바로 그 베이스 캠프가 있던 장소가 이곳이기 때문에 그 길갈의 어떤 그 진한 그 승리의 기운을 이용하기에는 어, 최적의 장소가 바로 길갈이었던 것이죠. 자, 그럼 왜 길갈에서 어, 이 왕이 등극을 했는가, 그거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 자, 근데 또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가, 바로 그럼 사울은 당시 이제 기브아에서 밭 갈고 있던 왕으로 뽑혔지만, 어, 바로 그 사울이 왜 그럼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러 갔을까요? 길르앗 야베스를. 자, 우선 이 길르앗 야베스가 위험에 처하니까 어때요? 아, 사울이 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 총 연합군을 형성해가지고 삼십삼만 에, 을 모아가지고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죠. 바로 이런 일이 뭐예요? 이런 일이 그 사사시대에, 사사시대에 그 에브라임 지파에게 기대됐던 행동이에요. 에브라임 지파. 하나님은 레위인에게 어떤 영적 리더십을 주셨죠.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에게 정치적 리더십을 주셨는데, 바로 이 사울이 했던 것처럼 이 에브라임 지파가 그런 일을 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하지 않았겠죠. 왕정으로 넘어가지 않았겠죠. 근데 에브라임 지파는 그런 일들을 전혀 하지 않았다. 전혀 하지 않고 바로 자기 형 지파인 바로 기드온과 그리고 입다가 전쟁할 때 형 지파인 그 동쪽 므낫세 입다와 서쪽 므낫세 지파인 기드온, 그 형 지파가 이제 전쟁할 때 다 이기고 뒷정리할 때 나타나가지고 딴지 걸게 하는 그 에브라임 지파의 그 타락상, 그런 것들 때문에 결국 이렇게 왕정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자, 어쨌든 음, 이 사울이 굉장히 인상적인 그 행동을 합니다. 그럼 사울은 왜 에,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러 갔을까요? 굉장히 멀잖아요. 요단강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단 서편이고 동편. 시간도 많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어떤 심리적인, 같은 지파라고 하지만 어떤 지파의 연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왜 사울은, 당시 기브아에 있던 사울은 왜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러 갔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종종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의 신의 감동에서, 하나님의 신의 감동에서, 자, 하나님의 신의 감동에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의 감동에서 갔다? 자, 이렇게 대답하면 참 애매합니다. 또 역사 드라마 관점에서 얘기하면은 이거는 이제 정, 정확한 대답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왜, 왜 이렇게 성공했습니까? 근데, 아, 믿음으로 했어요. 왜 이렇게 못했습니까? 아, 믿지 않아서, 부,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대답을 하면 답이 아니에요. 아, 왜 이렇게 했냐 그러니까, 아, 은혜 받아서 했다. 왜 이렇게 못하니까 미, 믿음이 없어서 못했다.
이게 굉장히 두리뭉실한 답이거든요. 자, 이게 하나님의 신에 감동했다. 이것도 이제 답이 될 수 있지만, 굉장히 이거는 이제 정확히 과녁을 이제 조준한 어떤 역사 드라마 관점에서 볼 때는 이건 굉장히 어떤 신학적인 대답이라는 거죠. 자, 그럼 왜 사울이 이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러 갔을까? 두 번째로 나오는 대답이 뭔가? 자, 자기를 조롱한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왕으로 뽑혔을 때 저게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는가? 그런 자기를 조롱하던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려고, 에, 이제 코를 코를 납작하게 해주려고, 어, 자기를 무시했던 사람한테 이제 자기의 진면목을 보여주려고 이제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러 갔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요 정도 되면은, 아, 차라리 일 번보다 요 이 번의 대답이 어떤 역사 드라마 관점에서 훨씬 더 진일보한 대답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여전히 이 퍼센트 부족한 대답입니다. 바로, 예, 사울이 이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러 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뭔가? 그게 뭔가? 이게, 그게 뭔가? 바로, 아, 사사기가 끝날 때, 사사기 십구, 이십, 이십일 장 거기서 무슨 사건이 있었죠? 바로 기브아 첩 사건이 있었다. 그 기브아 첩 사건을 통해서 무슨 일이 벌어지면서 사사기가 끝납니까? 바로 이 베냐민 지파 하나를 두고서 나머지 열한 지파 연합군이 싸우는 어떤 내전을 벌이는 이런 상황으로 사사기가 끝이 납니다. 자, 그때 이 베냐민 지파는 거의 육, 장, 남자 장정만 육백 명 남기고 완전히 전멸, 이제 완전히 그냥 씨가 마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어, 이스라엘 열한 지파는 어떻게 합니까? 베냐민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처하니까 자신들의 딸들은 주지 않기로 하나님 앞에 서원했기 때문에, 아, 이 장정, 이 베냐민 지파 육백 명에게 어떻게 처녀를 주는가? 이 사백 명은 어디서 옵니까? 사백 명은 바로 길르앗 야베스의 딸들을 이제 데려오고, 그리고 이백 명은 어디서 옵니까? 이백 명은 바로 실로 포도원 축제에 참여한 그 여인들을 처녀 보쌈을 통해서 대줍니다. 이백 명은 실로의 포도원 축제, 그리고 사백 명은 이 길르앗 야베스에서 온 거예요. 자, 그, 그렇게 해가지고 육백 명에서, 어, 번식을 해가지고 이제 베냐민 지파가 나오는 거고, 거기에서 왕이 된 게 누구예요? 사울이에요. 사울. 그러니까 사울 당시에 이 베냐민 지파의 집안에서 어때? 육백 명 가운데 사백 명의 딸들이 길르앗 야베스에서 왔잖아요. 그러니까 세 가정당 두 가정은 어때요? 그 엄마, 그 외갓집이 어디에요? 바로 길르앗 야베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 입장에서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을 갈 수밖에 없죠. 왜? 자기 집안일이거든요. 자기 집안일. 자, 여러분들, 아, 우리가 물불 안 가리고, 어, 불구덩이라도 쑤시고 들어가는 것을 여러분들 언제 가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서, 아, 그거는 이제 말로는 그럴 수 있지만, 그거보다 더 강력하게 뭔지 아세요? 뭐, 날 무시했으니까 저 사람들 코를 납작하게 해주려고, 그리고 그래서 불구덩이에 들어갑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 물불 안 가리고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건 뭡니까? 우리의 가족일, 우리의 자녀일, 우리의 부모일, 이럴 때 우리가 물불 안 가리고 가는 거죠. 사울이 당시 이제 기브아에 있던 이 사울 입장에서 길르앗 야베스는 니 내일이에요. 내일 바로 바로 우리가 남이가 정말 한 집안의 일이기 때문에 길르앗 야베스를 이제 구원하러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서 사울이 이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러 가, 가는 이 사무엘상 십일 장의 스토리가 어디와 연결되는 거예요? 바로 사사기 사사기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에 나온 그 기브아 첩사건을 이해해야만, 아, 사, 사울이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러 갈 수밖에 없구나. 역사 드라마 관점에서 이게 이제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근데 왜 사울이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러 갔냐 그랬더니 이거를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것도 굉장히 아, 정말 안타까운 대답인 거죠. 근데 안타까운 건 뭐예요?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심지어 목회자분들도 그렇게 대답하신대요. 그렇게. 그렇게 대답하고 정답 맞췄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뿌듯해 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 성경이 굉장히 공중에 붕 떠 있는, 아, 그들도 사람들을 하는 스토리, 스토리인데, 이 공중에 붕 떠 있는 이상한 스토리가 돼버립니다. 이상한 스토리. 물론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가지고 이제 갔겠죠. 하지만 일차적으로는 뭐예요? 일차적으로는 바로 길르앗 야베스와 이 사울은 어떤 친인척 관계로 굉장히 연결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 당시 이 베냐민 지파에서 세 가정당 두 가정은 외갓집이 바로 길르앗 야베스였다는 것이죠. 길르앗 야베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울이 길, 이제 길갈에서 왕으로 옹립되는 과정, 이걸 위해서 이제 길르앗 야베스 전투를 이제 승리로 이끄는, 아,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했고요. 자, 이렇게 하면서 사울이 에, 라마에서 음, 선지자 사무엘에 의해서 개인적으로 기름 부음 받고, 그리고 미스바에서 제비 뽑기에서 왕으로 선출되고, 그리고 아직 왕이 아니라 했어요. 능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 능력을 보여주는 바로 길르앗 야베스 전투, 그리고 그 전투 이후에 길갈에서 왕으로 옹립되는 과정을 설명하면서 왜 그럼 굳이 길갈인가? 길갈의 어떤 그 역사성을 얘기했고요. 그리고 왜 그럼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하러 갔는가? 바로 길르앗 야베스와 이 베냐민 지파와의 어떤 친인척 관계, 여기에 이제 사사기 후반부에 나오는 기-, 바로 기브아 첩사건과 연결이 된다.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아, 바로 성경은 이제 어떤 역사 드라마로서 성경, 성경은 육십육 권에 따로 떨어져 있는 독자적인 책으로 보시면 안 된다. 성경은 바로 한 권이다. 성경은 육십육 권이 아니고 한 권이다. 바로 한 분 저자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육십육 부작 대하 드라마 한 권이다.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만 바로 이 사사기 십구 장에 나온 스토리와 그리고 사무엘상에 나온 이 스토리가 연결이 된다는 거죠. 연결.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사울이 왕으로 등극하는 과정에 대해서, 어, 디테일하게 단계별로 삼 단계에 걸쳐 나누어서 살펴보았습니다.